안녕하세요. 중년 연애를 말하는 연애 아나운서입니다. 오늘은 회사에 재직할 때 만났던 외국 여성과의 특별한 인연을 가진 부장님의 사연입니다. 대기업에서 사원부터 시작해 부장까지 한 회사에서 쭉 근무한 것도 개인적으로는 행운이었다고 생각해요. 주변 선배들을 보면 평생 부장을 못 달고 난년 과장이나 차장으로 쓸쓸하게 은퇴하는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저는 어찌저찌 운도 좋고 현장과 본사에서 성과를 잘 내며 고과도 우수하게 받아서 남들보다 빠른 승진을 할 수 있었습니다. 퇴직을 삼 년 앞두고 있을 때 지방의 규모 있는 현장 소장으로 발령 통보를 받았습니다. 솔직히 현장 소장까지는 하기 싫었어요. 본사에서 편안하게 주 오 일 근무하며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싶었거든요. 그런 마음 이해해요. 가족과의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데 현장 나가면 수당이 나와서 금전적으로는 나아지겠지만 아침 일찍 나가야 하고 휴일도 제대로 못 쉬죠. 게다가 현장이라는 게 각종 점검도 많고 안전사고라도 나면 소장들은 정말 곤욕을 치르거든요. 처음에는 몇 차례 거부했지만 담당 임원이 퇴직 전 마지막에 한번 소장을 해야 나중에 개인적으로도 좋은 스펙이 된다며 설득해서 억지로 맡게 되었습니다. 현장에 내려가니 이미 사무실과 현장 통로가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었고 건축, 설비, 전기, 공무관리 등 직원들이 배치되어 있었어요. 숙소는 시내 쪽 투룸, 오피스텔로 미리 준비해놨다고 하더군요. 소장 발령을 받고 나니 모든 책임이 제게 있다 보니 여간 스트레스가 아니었습니다. 모든 업무 의사결정과 공사 업무에 관여해야 해서 힘들더라고요. 가끔 새벽에 직원들 출근 전 일찍 나가면 마스크를 쓰고 청소하는 여성을 만나게 되었어요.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확실히 나이 많은 아주머니는 아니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인사를 하니 새로 오신 소장님이시군요. 인사가 늦었습니다며 꾸벅 인사를 하는데 완전한 한국 사람은 아닌 것 같았어요. 보통 청소하는 분들은 그 지방 현지의 연세 드신 분을 채용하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젊은 여성을 채용한 것 같았습니다. 며칠 후 제가 현장에서 발이 진흙에 빠져 바지가 엉망이 되어 숙소에 들어갔는데 웬 여자 신발이 있는 거예요. 안방 화장실 쪽에서 청소하는 소리가 나길래 가보니 그 사무실 청소하는 여성이었어요. 겉옷을 벗고 거의 속옷 차림으로 샤워 부스를 청소하고 있었죠. 저도 모르게 놀랐는데 젊은 베트남 여성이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외국인 같지가 않아요. 말만 길게 안 하면 한국 사람과 똑같았죠. 이 베트남 여성은 제가 온 걸 뒤늦게 알고 누구세요? 하며 비명을 질렀어요. 관리팀장에게 물어보니 우리나라로 산업연수생으로 와서 한국 남성과 결혼해 국적을 취득한 베트남 여성이라고 했어요. 나이는 삼십일 세로 이십육 세에 한국에 와서 오 년 정도 되었다고 하더군요. 참 비관한 사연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나이에 혼자 타국에서. 며칠 후 다시 일찍 출근했는데 그녀가 베트남 노래인지 흥얼거리며 청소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니 반갑게 소장님 일찍 오셨네요 라며 답했어요. 제가 앉아있으니 책상을 닦는다며 몸을 굽히는데 여름이라 반소매가 짧아서 허리가 다 보이더라고요. 허리는 날씬하고 볼륨감도 있어서 음, 글래머한 체형이었습니다. 남자들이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느낄지는 충분히 이해가 가네요. 소장님, 저 오늘 숙소 청소하는 날인데 뭔가 필요한 건 없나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샴푸가 떨어진 것 같다고 하니 어떤 걸 쓰는지 물어보길래 관리팀장 출근하면 알려주겠다고 했죠. 그런데 은근히 신경 쓰이는 거예요. 유난히 몸매며 허리며 아침부터 조금 자극적인 상황이 연출된 거죠. 거기다 굳이 저에게 숙소 청소한다고 말하는 의도가 뭘까 하며 근무하다가 아홉 시가 좀 넘어서 이상하게 끌리면서 숙소로 차를 몰고 갔어요. 들어가니 또 안방 화장실에서 청소를 하며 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었어요. 이번엔 놀라지 않게 헛기침을 하고 안방으로 들어가니 소장님 어떻게 오셨어요? 고 물었죠. 속옷 좀 갈아입으러 왔어요. 일부러 속옷 얘기를 했더니 옷 갈아입으세요 라며 청소를 정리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의도했는지 아닌지 슬쩍 제 손을 터치하길래 저도 모르게 그녀의 손을 덥석 잡았죠. 아, 그 순간의 전율, 금지된 감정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거네요. 왜 이래요? 라며 놀라하길래 분위기가 이상해질 것 같아서 손을 이끌어 제 품에 안아버렸어요. 조금은 강압적으로 말이죠. 키도 있고 몸매도 우리나라 여성과는 차원이 달라 처음에는 반항을 하더니 제가 조금 안고 있으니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라며 제 품을 벗어나려고 했어요. 더는 진도를 못 나가고 분위기가 이상해져서 얘기나 좀 하자며 소파에 앉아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언제 한국에 왔고 결혼은 누구와 했는지 물어보니 한국에 온 지는 오 년 정도 되었고 들어와서 산업연수생으로 다니던 공장에서 소개받은 한국 남성과 결혼했다고 해요. 그런데 결혼하고 혼인신고까지 다 마친 일주일도 안 된 어느 날 남편이 다니던 공장에 사고가 나서 그만 세상을 떠났다는 거예요. 신혼 일주일 만에 남편이 너무 가슴 아픈 일이네요. 베트남에서 혼자 와서 기댈 곳도 없었는데 남편마저 사고로 잃고 정말 많이 힘들었다고 했어요. 남편이 사망한 후 산재보상금으로 어느 정도 돈이 나와서 그것으로 지금까지 경제적으로 궁핍하게 살아왔다고 하더군요. 결혼하면서 공장은 그만두고 쉬고 있었는데 십일 세밖에 안 된 젊은 여성이 참 안타까웠어요. 그 후 사 년 정도를 허드렛일이며 식당 일을 하며 힘든 생활을 해왔다고 했습니다. 저는 측은한 마음이 생겨 지갑에서 현금 십만 원을 꺼내어 주며 제 숙소 청소해줘서 고맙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돈을 안 받겠다며 월급을 받는다고 했지만 그래도 주니 고맙다며 지갑에 넣더라고요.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따뜻한 마음씨를 보여주신 거네요. 제가 안방으로 들어가 속옷을 갈아입고 있는데 그녀가 문틈 사이로 저를 보고 있는 거예요. 눈이 마주치니 놀라면서 제 방문을 열고 들어왔죠. 저는 갈아입은 속옷 차림으로 왜 남 속옷 갈아입는 거 훔쳐보냐고 하니 소장님도 제 몸 봤잖아요. 새벽에 제 몸 안 봤어요? 라며 되물어오는 거예요. 아, 서로 보고 본 사이가 되어버린 거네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저는 조금 찔렸지만 제가 훔쳐보는 걸 언제 봤냐고 했더니 지난번 청소할 때 속옷만 입고 마주쳤을 때 힐끔거리며 쳐다보지 않았냐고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서 있어요? 라고 물으니 아까 돈 준 거 저한테 바라는 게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물었어요. 저는 정말 아니라고 숙소 청소해주는 게 고마워서 준 거라고 했죠. 그런데 갑자기 다가오더니 정말 베트남이나 동남아 사람 같지 않게 우리나라 사람처럼 예뻤어요. 얼굴도 누가 베트남 사람이라고 해야 믿을 정도로 한국 사람과 똑같았죠. 제가 준 용돈을 그런 의도로 준 걸로 오해했나 봐요. 예전 식당에서 일할 때 손님 중 몇몇이 용돈으로 이십삼만 원 주며 함께 나가자고 했던 기억이 있었나 봅니다. 그런 오해가 생길 수밖에 없었겠네요. 그 여성 입장에서는 정말 안쓰럽더라고요. 타지에 와서 온갖 고생만 하며 살아온 거죠. 제가 십만 원을 주니 저도 그런 식으로 돈을 준 거라 오해했던 거고, 그래서 저와 그런 관계를 가지기로 마음먹었던 거예요. 오해는 오해고 상황이 여기까지 온 이상 뭐 거부할 건 없을 것 같았어요. 그렇게 첫 번째 만남이 이루어졌죠. 그런데 정말 놀라웠던 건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어 남편을 잃었는데 도대체 어디서 이런 기술을 터득한 건지 궁금해지더라고요. 뭔가 복잡한 사연이 더 있을 것 같은데요. 나중에 물어보니 베트남에서 한국 오기 전에 이 년 정도 만난 베트남 남성이 있었는데 관계를 나눌 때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구타도 일삼아서 남자한테 맞아가며 배웠다는 거예요. 아직 베트남이나 동남아는 여성들의 인권이 무시되고 학대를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때 현지에서 임신해 낳은 아들도 있는데 지금은 베트남 부모님이 키우고 있고 본인은 생활비로 매월 백만 원씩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측은해서 안아주는데 제 품에 안겨 훌쩍이더니 제 어깨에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저는, 저는 그런 사람 아니니 걱정 말라고 하며 안아줬죠. 그런데 중요한 건 오랜만에 관계를 가지는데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약을 좀 먹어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하는 맛도 안 나고 그녀가 괜찮다며 마무리를 해줬어요. 나이가 들면서 남성들이 겪는 자연스러운 변화죠. 이해해요. 그때부터 가끔씩 직원들 출근 전에 일찍 출근했는데 그녀도 저를 조금 경계하면서도 웃으면서 일부러 일찍 나오는 거예요. 소장님, 일찍 나오시네요 라고 하면 그렇다. 당신 얼굴 한 번 더 보려고 남들보다 일찍 나왔다고 하니 웃더라고요. 별다른 진도는 못 나가고 아무도 없는 사무실이다 보니 슬쩍 스킨십을 하는데 저항은 안 했어요. 제가 나중에 전화할지도 모르니 잘 받으라고 하니 왜요? 라고 물었죠. 내가 전화할 일 있으면 잘 받으라고 했더니 알겠다며 눈으로 살짝 윙크해주는데 정말 예뻤어요. 며칠 후 아는 협력사 소장에게 부탁해서 우리나라 제품인 알약하고 혀에 붙이면 되는 필름 같은 걸 구했어요. 저는 처음 써보는 거고 호기심도 생겨서 그녀에게 써봐야겠다고 생각했죠. 아, 그런 약이 있다는 얘기는 들어봤어요. 지난번 아쉬움을 달래고자 얼른 전화를 했어요. 어디냐고 물어보니 지금은 집인데 웬일이냐고 해서 숙소로 올 수 있냐고 하니 전화상으로 처음에는 망설이는 게 느껴지더니 열한 시까지 갈 수 있다고 했어요. 저는 점심 약속 있다고 하고 외출 신고를 한 후 약의 복용법을 보니 관계하기 한 시간 전 정도의 혀에 녹여 복용하고 자극을 받으면 효과가 발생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시간상 한 시간 정도 될 것 같아서 미리 복용하고 긴장하는 마음으로 숙소에서 기다렸어요. 삼십 분쯤 지났을 현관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났어요. 그녀는 무릎 정도 오는 치마에 헐렁한 반팔티를 입고 왔더라고요. 여름이라 옷차림에 별로 신경 쓰고 나온 것 같지 않았지만 화장은 다른 때와 다르게 신경을 쓴 게 보였어요. 제가 앉아있는 소파로 오더니 왜 불렀어요? 라고 하길래 너를 안고 싶어서 불렀다고 하니 우리 이러는 거 관리팀장이 알면 저 잘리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었어요. 그런 걱정을 할 만하죠. 직장에서 그런 관계라니. 이 숙소는 아무도 안 온다. 나만 알고 있는 공간이고 그럴 일 없으니 걱정하지 말라며 안심시키고 오늘은 약도 먹었으니 바로 시작하려고 했죠. 그런데 그녀는 예전 트라우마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시작 전에 무조건 최선을 다해줘야 하는 그런 게 있나 봐요. 약효 덕분에 체력만 허락되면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 후 저는 조금의 용돈을 주고 일 년 정도 계속 이런 만남을 가졌어요. 사무실 청소를 마치고 퇴근하며 의도적으로 저에게 톡을 보내오기 시작했죠. 숙소에 있겠다며 말이에요. 저는 톡을 보고 숙소로 달려갔죠. 비밀번호도 둘만 아는 번호로 바꾸고 숙소 관리비 청구는 그녀가 출근할 때 전날 미리 챙겨서 사무실에 가져다주고 비관리팀에 미리 얘기해두면 그녀가 숙소에 가져다 놔서 누가 일부러 올 일은 없었어요. 완전히 은밀한 공간이 되어버린 거네요. 마치 비밀의 방 같은. 언제부턴가는 속옷이나 칫솔, 화장품 같은 걸 화장대 서랍에 놓고 다니더라고요. 드레스룸에도 옷 같은 걸 걸어두고 가끔 제 속옷도 세탁해서 한 곳에 걸려있고 거의 같이 사는 건 아니지만 현지처첩 같은 그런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아직 어린 나이라 임신에 대한 위험도 있어서 항상 조심했는데 안전한 날이 다가오면 의도적으로 저에게 사인을 보내요. 다음 주 언제부터 안전한 날이니까 며칠간은 하지 말고 약도 다 먹지 말고 술도 적당히만 마시라 하며 신신당부를 하죠. 임신 안전한 날을 잡아서 약 먹은 날에는 몸을 단련해야 해요. 며칠 전부터 자제하고 그렇게 기다린 날이 오면 우리는 밤을 새며 사랑을 나눴던 것 같아요. 가끔 제가 주말에 올라가지 않는 날은 숙소에서 밤을 함께 지낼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면 가끔 울먹이며 저에게 소장님 좋은 사람 같아요 라며 수줍게 고백 아닌 고백도 하더라고요. 그런 말을 들으면 남자 마음이 어떨지 충분히 이해가 가요. 아무도 간섭하지 않고 오직 둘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아직 나이가 어려서 그런지 많은 경험이 있는 건 아니지만 예전 베트남에서 일종의 학대를 받으며 했던 것과 지금 제가 아끼는 마음으로 해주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겠죠? 저보다 스무 살이나 어린 외국인이지만 저 또한 정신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신경을 많이 썼고 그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다가 언제부턴가 고민이 있는 것 같은데 말을 안 해요. 무슨 일이야? 라며 물어도 말을 안 하죠. 명품백을 갖고 싶냐고 물어도 아니래요. 저는 혹시 임신이라도 했나 싶어 물어봤지만 그것도 아니고요. 그러다 어느 날 출입국관리소에서 외국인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국내 불법이든 합법이든 체류, 외국인에 대해 자율 신고하면 출국 기회를 주며 신고하면 불법 체류에 대한 잘못을 묻지 않는다며 불법 체류 외국인 노동자를 본국으로 송환해주는 정책이 있었거든요. 아, 그런 정책이 있었군요. 그녀의 친구 중에 불법으로 체류하며 제가 있는 현장 근처에서 노동일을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친구도 그녀가 사무실 청소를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었어요. 이번 기회에 베트남으로 들어간다고 하니 말은 안 했지만 그리웠나 봐요. 그간 저에게 사랑받으며 지내오며 돈도 벌고 좋았는데 베트남의 부모와 아들이 계속 눈에 밟혀 마음고생을 하고 있었던 거죠. 친구가 들어간다고 하니 마음이 동요됐던 거예요. 그런데 그녀는 한국 국적을 취득해서 불법이 아니에요. 하지만 자기 엄마 아빠 그리고 낳고 못 본 아들이 있는 베트남으로 가고 싶다는 거죠. 여기서 오 년 있으면 남편 보험금에다가 죽은 남편이 소유했던 모든 재산을 법적 대리인이 갖고 있는데 체류 삼 년인가 지나면 외국인도 상속자로 인정해주는 법이 있나 봐요. 그 상속된 돈도 생기고 여기서 조금 벌면서 모은 돈도 있다고 해서 가기로 결심한 것 같아요. 그 정도면 베트남에서 꽤 여유롭게 살 수 있겠네요. 한국에서 모은 돈을 가지고 가면 베트남에서 잘 살 수 있는 축에 들고 아들과 부모가 있는 나라로 간다는 걸 말릴 수도 없죠. 저도 조금 그녀와의 사이가 아쉽기도 했지만 본인이 자기 나라로 가고 싶어 하는데 저와의 관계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걸 곤히 보내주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